까나페 사올게요.
어, 저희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베스트? 와, No? No? 아, 이거 아니야?
아, 오케이.
Big, big. Big, big.
아니.
아.
Thank you.
오. 뭔가 쫀득쫀득한데.
저녁 아홉 시가 다 되어서야 요르단의 수도 암만 중심가에 도착했다.
북적북적하지?
아니, 난 생각보다 안 북적북적한데?
아, 그래?
여기 완전 시내잖아.
아, 그래? 아까 공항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아, 여기, 여기다.
어.
하심.
여기야?
어, 어.
네가 찾아놓은, 굳이 또 찾아놨네?
내가 굳이 또 찾아놨지. 네가 살 거니까.
얻어먹겠다고. 뽑아 먹겠다고.
여기가 완전 유명한 사람도 다 왔다 가는 그런.
어. 아, 그래?
내가 이 간판을 아까 봐뒀지.
아, 근데 사람이 별로 없는데? 영업하는 거 맞나? 여기 유명한 집이라고?
야, 인사 뭐였지? 말라꿈? 말라이꿈?
야, 인사!
아살라 말라이꿈 맞지?
인사!
아살라 말라이꿈 맞다 이거.
어, 맞아, 맞아.
야, 오늘 첫날이잖아.
아살람 알라이쿰.
헷갈릴 수 있... 아살라 말라이꿈.
어.
아살라 말라이꿈. Where? Where she?
아무, 아무 데나 뭐 원하는 데 앉으면 되지 뭐.
아, 알았어. 아살라 말라이꿈. 와, 야, 어, 진짜 넓다.
야, 지금 라마단 끝난 거 맞지? 어. 어.
어,
야, 해가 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사람이 아직 많이 없네?
아, 그러네. 으. 아니, 벌써 다 먹고 간 거 아니가? 아, 누가 누가 너무 늦게 와서 오늘.
에이, 설마.
아, 지금 사람이 별로 없지만 맛집인 게 뭐 때문인 줄 아나?
어. 어. 뭔데?
확장했어, 내가 봤을 때.
아, 아, 공사를.
원래 여기 있는데 그 원래 맛집 가면 다 그런 식으로 확장돼 있다 얘가.
예.
지금 입구는 저긴데 저기 여기 여기 지금 어.
어. 다 먹었네. 장사 잘 돼가지고. 뭐, 어쩌면 되노?
일단 메뉴 주세요. 아, 아살람 알라이쿰. 메뉴 플리즈. 아, 깔아주신대.
아, 아, 아. 오케이. 어, 위생적이야.
내가 이번에도 펜 커닝 페이퍼로 가자.
어. 아, 뭐, 언어? Language?
응.
어, 바로 뭐 주신다, 야.
어, 어 그래.
뭐 안 시켰는데?
바로 기본 기본 빵?
어. 이게 뭐 빵이야. 어?
민트?
Thank you. 슈크란.
냄새 맡아봐봐.
음, 민트.
아, 냄새 확 난다.
음. 음, 이건 그 기본으로 깔아주는 그런, 그런 샐러드네.
아,
야, 토마토랑 양파를 이렇게 그냥 주는구나.
어.
السلام عليكم. 자, 메뉴가 뭐더라?
Menu please. No menu.
No menu?
뭐야? 야, 네가 알아봤다며. 뭔데?
아, 그래. No menu라 하던.
No menu.
No menu?
오케이.
Just person?
Best menu. Best menu pleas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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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Hummus.
Almost?
Hummus. Baba ganoush.
Nem 루이?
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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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Nem 루이? All, all.
어.
Okay, okay.
응.
일, 일이 뭐였더라?
슈크란. السلام عليكم.
واحد. واحد, واحد, واحد.
뭔데 그게?
일, 일, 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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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근데 메뉴가 없으면 그냥 사람 수대로 주는 거 아닌가?
그런가?
어.
원래 맛집들이 그렇다 해가. 메뉴 없고 그냥 머릿수대로 주, 주시잖아.
아, 그치. 어, 시그니처 메뉴로 밀고 나가시는 거지.
그치?
먹어보니
이 사람도 여, 여행객인가? 아, hi. 아, where are you from?
American.
America.
아, 진짜로?
어, 여행 중이신가? 그러면?
Are you traveling now?
Uh, I'm here for the summer.
France.
어, friend.
아.
어.
You look.
Where are you from?
아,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Do you know Ramadan? 라마단, 라마단. 어, today no food?
<laughs> Today no food.
Today 안 드셨어요? 식사 안 하셨어요?
Did, did you have food today? Is it first first?
Yes, we didn't fast. No, we didn't fast.
아, 아 단식 안 했대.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me too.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궁금했어요. 그래서 here, no menu.
No menu.
Just two, call two.
Yeah, you just give, give the word, like the name of the food, and you just say the word.
아,
<laughs>
그냥 메뉴 이름 저거 그냥 얘기하면 되나 봐.
어, 아, 오케이.
어, is it good?
Good?
어.
예.
Just in Amman for the first day.
아마, 아마, 아마 first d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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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Right.
Are you staying a long time?
Three weeks.
어, three.
아, thank you, thank you. 야, 우리도
요르단에서 맛보는 첫 현지 음식은 이곳의 단일 메뉴 후무스.
야, 왔어.
와, 노란
처음 보는 것들인데 너무?
China.
어, what, what, what is this?
South Korea.
Uh, Kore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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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hat, what is this?
오케이, it's
Hummus.
Hummus,
Hummus.
almost.
hummus. 이거는
فتة حمص.
파티 hummus.
أيوه هاي بابا غنوج.
어허?
바바가누이스.
أيوه بابا غنوج.
아이고,
바바가누이스.
فلافل.
팔라페, 팔라페, 팔라페.
팔라페. 아, 내가 알고 있었던 게 팔라페.
후무스, 후무스, 후무스.
حمص.
어, 아, 이제 한번 먹어보자.
이거 어떻게
일단 이걸 한번 먹어볼까?
맛이 상상이 안 되는데?
이걸 한번 조금만. 맛이 이상하진 않아.
어. 어, 어, 어.
근데 촉감이 이상한 거지.
아, 이상해?
촉감이 약간 비, 약간 비시 느낌이랑 두부 갈아가지고 그거랑 막 섞어서 막 견과류도 막 씹히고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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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만든? 먹어볼게.
응.
음?
응.
되게 맛있는데?
응.
음?
맛은 괜찮은데 약간 식감이 좀 특이하지?
난 너무 좋다 이거.
음.
음. 어, 야, 시- 바삭바삭한 것도 씹히니까 이거 진짜 맛- 어.
맞지, 맞지, 맞지. 견과류 씹히고. 음.
치즈 느낌도 나면서 찐득찐득한 게 콩 느낌도 나는데 새콤하면서 달콤하고 고소한 게, 아, 난 이거 너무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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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는 건강에 좋겠다.
음. 음.
근데 건강한 맛인데 맛있어.
음. 그 말 정답이다. 건강한 맛이야.
음.
음.
야, 이거 내 스타일이다. 진짜.
음, 그래?
음.
많이 먹도록 해.
음, 나 이건 내가 먹을게.
음. 나도 근데 맛없는 건 아닌데 막 맛있다 하면서 막 먹지 못하겠네.
음. 아, 진짜 난 진짜 딱 내 스타일인데?
뭐부터 먹어볼까? 이제 빵을, 아, 이거 뭐, 이거 먹자. 이게 뭐라고? 팔라페.
팔라펠.
응? 그냥 완자 아닐까? 고기 완자 같은 거?
어, 그런 느낌 나는데. 그 어릴 때 도시락 쌀 때 엄마 싸주던 그.
응? 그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완자 느낌 맞거든? 원자, 완자 맛도 맞고.
음. 음.
근데 뭔가 끝에 향이 뭔가 팡 이렇게.
음?
맞지?
향신료 맛이 딱 나네.
아, 향신료인가 이게?
음, 음, 음. 그 왜 햄버거도 베지버거 있잖아.
음.
베지로 만든 와- 그 패티 그런 느낌이다.
음, 음. 음.
음, 나쁘지 않다.
아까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Good.
느낌이지?
음, 음.
You think? Like this, small bread.
어, 가르쳐 주세요.
Okay.
음, 진짜 아, 조그만하게 찍네.
With shovel,
아, 음,
어, 어.
like this.
음, 음,
Like this.
아, 조그만하게.
And have a eat.
음,
음, 음.
More.
음, 음.
Yeah.
아, 이렇게
Like this.
아, 이렇게 동그랗게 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Like this. It's very goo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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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ave a eat. Yeah, like this. It's very good. <laughs> Yeah, have a eat.
다른 거였구나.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 싸야지. 응.
Yeah, like this.
그래서 이렇게.
어, 해서
And have a eat.
응.
찍어서.
And you want give me big uh, bread,
응.
음.
falafel this morning here,
어.
음.
and have a eat.
팔라펠?
Yeah. No, no, yeah, yeah. Have a eat. Have a eat hummus.
어허.
Nice.
음, 음, 아, 이렇게 먹는.
It's very good. Bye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lcome.
슈크란, 슈크란.
슈크란, 슈크란. 아, 맛있다. 나는 진짜 맛있는데?
난생 처음 맛보는 요르단 음식을 먹으며 수도 암만에서의 첫날을 마무리한다.
진짜 맛있는데?
저녁 식사 대신 요르단의 국민 디저트 크나페를 찾아가는 두 사람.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어, 위치는 여기 맞아. 살람 알레이쿰.
어, 여쭤봐라.
What's your name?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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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수용이한테 반했어요 지금.
어, 지금 지나갈 때마다 우리 아가씨들이 내 이렇게 쳐다봐가지고 미칠 것 같다.
다들.
어떡할지 모르겠다.
그만하고 우리 먹을 거 물어가지고.
아, 아, we are looking for 크나페.
그나페.
크나페.
그나페.
크나페.
그나페.
크나파.
حبيبة.
하비바, 여기가 하비바예요.
잘 오고 있었네 우리.
What's your name?
아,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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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Good? Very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잘 알아듣는다.
우리도 까나페 사올게요.
어, 저희도.
음,
Rice, chicken, بعدين
음, 먹고 왔대. 후식이야, 후식. 어, 여기가 그 사람이 없네? 아, 들어, 들어가나?
아무도 다들 식사하러 가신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여기 여기 식사하러 가신.
일하시는
아,
You, you work here? 아, 야, 직원분들도
지금 저녁 시간이니까 이제서야 드시니까.
아, 라마단 끝났으니까 다 식사라. Me? Me?
And your course?
고, 고, we are from South Korean.
South Korea.
My name is Han.
Jahan.
Han.
Han.
We are here for eating
까나페.
But there's no one, nobody.
Okay, after five minutes.
Okay.
Minute. Wow.
Enjoy your meal.
Slowly, slowly.
You can eat for. Uh,
Okay. 같이 좀 먹을까? 좀 배고픈데.
오케이, 오케이.
Really?
Then, Okay, you can.
Can I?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Just a minute,
어, 아, 스푼. 오케이, thank you. 스푼도 주신대.
아, 마음, 마음이 따뜻하네.
아싸.
صحيح.
Thank you.
와.
صحيح.
Thank you.
Thank you.
هاي شو اسمها، مقلوبة ولا شو؟
이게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닭죽 같은 느낌인데?
아니, 내가 뭔지 알아.
뭔데?
만사프. Is this 만사프?
No, no,
아니구나.
어디 사는 척하냐?
Sorry.
مقلوبة.
마클로베.
Up down.
마클로비.
마크로비. 마크로비.
This is 마클로비.
You, you eat. You eat.
I am finished.
어, Finish.
I am
헉, 벌써 우리 때문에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슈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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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료수까지. 아니, 우리 사 먹으러 왔는데 이렇게 대접받아도 되나? 우리 손님인데. Thank you.
일단 맛있게 먹는 게 예의다.
그래. Very good.
밥이 진짜 많긴 많다.
You fasting today, 라마단. 음.
It's very hard. No? It's okay?
Okay.
아, 진짜로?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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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nice.
You don't drink water?
Yes, no, anything.
Anything.
Anything you must put here.
아, 아 여기 식도를 넣, 넘어가.
Or anything.
아, 아무것도 넣을 수 없어, 입안으로. 아,
بس water.
아, 그런 걸 힘든 거를.
Anything.
But you don't.
فكر منصوب بس على مية.
이렇게 맛있는 걸.
كله.
Everyone.
كله all of them.
어, 근데 여기 배가 살짝 나오셨는데.
Water.
<laughs> Water.
Wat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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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too.
Water?
Water.
아, 그 물을 많이 마시더라고.
Water, water, water.
아.
일단 Thank you.
Thank you. We gonna
슈크란.
أهلا, yes.
have some 까나페.
Yes, you can uh, take
슈크란.
얼떨결에 밥까지 얻어먹은 두 사람. 자, 그럼 이제 크나페 먹으러 가볼까?
오늘 끄나페를 꼭 먹고 말겠어.
아, 이거 여기구나.
여기서 주문을 해야 되나 봐.
아, 진짜로? 아, 그렇구나. 한번 위 안에 보고, 야, 이거 봐봐봐. 주문할 수가 없어, 우리는. 그림 보고 골라야 돼, 가서. 어, brother. 까나페?
끄나페.
까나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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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 one?
You, you read. You read.
How to read it?
어.
كنافه ناعمة.
까나페, 까나페.
끄나페, 끄나페.
اسمع، لا بس كله خشن تسكال.
어?
خشنة delicious.
Delicious. Delicious. Which one is best?
إيش؟
Best menu here?
아, 이거, 이거, 이거 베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No? No? 아, 이거 아니야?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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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الله عرض والله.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알았어. 두 개, 두 개 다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One, one. 아, 알려주겠대.
오케이, 오케이.
멋진 오빠야가 알려주겠대.
어?
아, 이거. 어허, 어허. 어, 저거는.
이건, 이거는. 어.
어허. 아, 이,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따라오래.
아, 사진 찍자고. 오늘 사진 많이 찍네, 아이고.
ما طلعت خليك خليك.
아니, 손을 잡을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하나, 둘, 셋. Thank you.
슈크란, 슈크란.
عراسي يا طيب.
알았어요, 따이.
슈크란.
까나페.
끄, 끄나페 남아. 이게 끄나페 남아.
까나페 남아. 저거는? 크나페 히시나. 아, 이게 두 개가 크나페네.
음.
아, 오케이, 그러면은 크나페 종류가 두 종류인 것 같으니까 두 개를 먹자.
응. 그러자.
오케이. One, one. 어.
야. Small. 아, Medium.
Medium, medium. Large, large.
그럼 Small, medium, large 다 주는 거 아니가?
Large. Big, big. Big, big.
بده صحن صغير كبير وصحن كبير.
우리 밥준 아저씨다. You boss?
Yes.
오, 사장님이었어.
역시, 역시.
사장님 포스. 와, 와, 장인이다, 장인.
와, 와. 아,
Thank you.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서 어디서 먹지?
여기 노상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다 먹고 있어.
어, 저기 앉아 먹을까?
어? 여기, 여기, 여기. 니, 니 앉아라. 내 서 있을게, 옆에서.
Can I sit here? 아, 비켜주시네.
<laughs> 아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thank you, thank you.
이게 까나페.
까나페. 까나페. 까나페.
그냥 이 나라의 단, 단식인 거지. 아, 간식. 어.
디저트인데 이 나라 사람 진짜 좋아한대. 단 거를 워낙 좋아하는데 이거를 진짜 좋아한대.
아, 그래? 봐봐. 지금 우리 밥 끝난 지 오 분도 채 안 됐는데 줄 선 거 봐봐.
아, 보니까 저기서 밥 먹고 바로 일로 오신 것 같다.
어, 다 이쪽으로 넘어와서 줄 섰구나.
어. 단식 끝났다고 이것저것 다 드시는 거야.
어. 집에 가기 전에 하나씩 사가지고 집에 가서 같이 먹는가 봐.
어? 어.
다들 포장해서 가시는 거.
맞지?
한번 먹어나 볼까?
딱 봐도 이거는 달디 달다. 오, 뭔가 쫀득쫀득한데. 잇!
어때, 어때?
진짜 맛있다. 와.
어떤 초콜릿 같은 단맛이야?
아, 이게 되게 단 생크림도 있고 그 쫀득쫀득한 빵인데, 아, 아, 먹어봐야 돼.
어. 어. 아, 먹어보자, 먹어보자.
어, 진짜 맛있네.
이건 약간 꿀인 거, 여기는 꿀인 거 같기도 하고. 여, 아, 그래, 몇,
식감 쫀득쫀득한데 너무 달콤하면서 생크림 맛도 나면서 치즈 맛도 나고.
몇 겹이 있다. 몇 겹이 있어.
음,
음!
맞지?
따뜻하고, 빵도 아니고, 과자도 아닌 게. 음, 음.
쫀득쫀득한 게 뭔가 좀 떡 같은 식감인데 생크림 같은 것도 있으면서 바삭바삭거리는 것도 있고.
음. 음. 약간 카스테라 같은 느낌도 나면서.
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달지?
나 이거 너무 되게 너무 맛있는데?
나도 이거 먹어볼래.
어.
큰 앞에 정신이 팔린 사이 현지인에게 둘러싸인 수영이와 초록이 전통 의상 덕에 한류 스타 부럽지 않은 인기를 누려본다.
Thank you. 슈크란, 슈크란. 어, 예. 예. 아니, 이거. 예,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격하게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요르단 암만 시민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계속 인사해야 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어, 사진, 사진만 지금 한 이백 장, 삼백 장 찍은 것 같은데. السلام عليكم.
아살라말라이쿰!
오늘 하루 암만을 돌아보며 친절한 요르단 사람들을 만난 두 사람. 어딜 가나 밝은 미소로 도움의 손길을 건네는 사람들이 있어 고된 라마단 기간에도 즐거운 추억을 잔뜩 얻어간다.